네. 마주보고 있네요, 저하고. 네, 제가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는 검찰에서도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 네, 왔다 갔다 아직, 네. <laughs> 네. 제가 어떻게 검찰왕국을 이깁니까? 하나님이 이길 수 있다. 내가 도와줄 테니 네가 해봐라. 네. 근데 도와주는 게 아니었어요. 완전 무결. 네. 이끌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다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네, 이순신 장군의 그 저게요. 명량대첩을 생각했고 또 23전 23승을 생각했어요. 그게 어떻게 인간이 그런 네, 용기와 그렇게 정말 무모하죠. 네. 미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짓이죠. 그런데요. 네. 하늘이 도와주신다는 걸 철석같이 믿게 해주셨다면, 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는 거를 철석같이 믿도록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시시콜콜, 네, 아주, 네. 순간순간, 네. 제가 무슨, 예, 불안을 느낄 이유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 못되게 굴면, 네. 하늘은 멀리 있고 <laughs> 성령 하나님은 제 안에 거하고 계세요. 네, 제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일일이 다 보살펴 주시는데, 네, 사람이 그렇게, 네, 멍청한 발상을 하더라고요. 사고를 하더라고요. 검찰은 너무 가까운 곳에 있고, 네, 그게 올바른 표현이 아니었겠죠. 하나님은 점잖게 대처해 주시고, 검찰은 그냥, 예, 정말 악착같이 그냥, 네, 시시콜콜 사사건건 못된 짓을 해주시고, 하나님은 점잖게, 네, 그러면서도 정말 끈질기게 시시콜콜, 네, 저를 인도해 주시고, 네, 밀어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네, 다 보호해 주시고, 네, 그 말이, 네, 그렇게 엉뚱하게, 예, 곡해가 돼서 왜곡이 돼서 <laughs> 네, 터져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인간의 생각이라는 거, 인간의 판단력이라는 거, 두려움에 또, 예, 탐욕에 빠진 사람, 두려움에 빠진 사람, 두려움을 느끼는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시시때때로 달라지죠. 그래서, 네, 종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걸 철저히 이용하면 네. 저를 정신병자 만드는 거, 네, 3인 성호 만드는 거, 네, 어렵지 않죠. 네, 아무튼지간에 저 새들이, 지금, 네, 여기도 지금 날라와서 앉았어요. 두 마리가 앉아있네요. 네. 키워놓으니까, 네, 안 보이죠. 네, 지금 저 두 마리가 앉아있어요. 네, 딱, 네, 집 앞에 있는. 네, 이제 정말 제가 결단을 해야만 되기 때문에, 네, 저 사람도 좀 뭔가의 결단을 해야만 돼요. 네, 제발 올바른 결단을 해주시기를. 여기서 정말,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니죠. 대통령님이, 예, 노망을 부리기 시작하면요, 대한민국의, 네, 수준과 차원이 형편없이, 네, 낮아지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걸 딛고 일어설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네, 기왕이면 그런 선택 안 하시고 개과천선 환골탈 때 정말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네, 위대한 대통령이 한번 돼보자 라는, 네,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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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실한, 네, 그 결단을 해주실 것을 간절히, 네, 기도합니다. 네, 염원합니다. 네, 한 마리는 날아가고 지금 한 마리는, 네, 한 단계, 네, 올라갔죠. 네, 제발, 네, 하나님이 그렇게, 네, 역사를 해주시면, 네, 충분히 가능한 일이겠죠. 네, 전지전능하신, 네, 창조주 하나님. 네, 그렇지만, 네, 정말로 인류의 정신문명을 정말, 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수준까지 이끌어 올리기 위해서, 예, 어떤, 예, 저기로 가야만 되는지, 네, 네, 저는, 네, 알 것 같으면서도, 네, 모르는 게, 네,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과연, 네, 안다는 게 무엇이고, 네, 내가 모르고 있다는 거를 아는 게 그게 가장 정확한 <laughs> 지식이고 저기 뭐야, 진리다. 네.
네, 아무튼지 간에 예수님이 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예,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라고 마지막 기도 네, 그렇게 드려야만 했죠. 네, 저도 항상 네, 다 맡겨드리고 네, 최선을 다하겠나이다. 네, 그렇게 네, 서원 기도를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제 인상 참 해맑았어요. 근데 요즘은 네, 제 인상이 해맑지가 않네요. 악착이 들어가는 건지 부담이 들어가는 건지 아무튼지 간에 네, 빨리 네, 졸업하고 그냥 네, 해맑은 마음으로 네, 살고 싶습니다. 아, 네, 날아갔다고 생각했더니 네, 다시 네, 저 위에 가서 앉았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네, 중간에서 저기 하고 있다는 거는 네, 저 새들이 검찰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네, 날아갔네요. 네. 아, 네. 그렇게 망사가 갑자기 네. <laughs> 클로즈업 되면서 네, 새는 날아갔어요. 네. 정말 제가 네, 저기예요. 결정적인 저기 하고 네. 근데 계속해서 예, 부족해요. 그냥 네. 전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예, 전부 네, 유쾌 상쾌 통쾌하게 그래 맞아 이거야. 네, 그렇게 적극적으로 공감해 주시고 호응해 주실 수 있는 네, 저는 기왕이면 그런 걸로 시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 굉장히 빨라지겠죠. 검찰 비리 피해자조차도 네, 뭐 대단한 진리를 네, 저기 추구해온 게 아니에요. 지극히 당연한 진리가 무엇이냐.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일, 그게 무엇인가. 네, 저는 그걸 추구해왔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당연히 70년 전에 이미 했었으면 좋았을 일을 70년이나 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제는 네, 우리 네, 정말 원리원칙에 따라서 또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의 섭리에 맞춰서 국가 권력의 주인, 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당연히 해야 될, 당연히 지녀야 될, 네, 인품, 인성, 네, 인격, 네, 가치관, 도덕관, 네, 역사관, 그런 거, 네, 제대로, 네, 거국적인 차원에서 의논해서, 네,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 된다. 또 용두사미를 만들 것이냐, 저는 아무튼 30년 동안 지극정성을 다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는 있어도 용두사미로는 못 만들어요. 검찰에 의해 살해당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네, 제가 네, 제 손으로 네, 죽을 써서 용두사미가 되도록 만드는 거는 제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그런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치고 나가야 되는데 치고 나가지 못해서 짜증이 나고, 그래서 네, 제 인상이 좀 네, 험악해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제 인상이 네, 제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저는 저 자신을 철저히 분석하면서 네, 원인 분석을 하고 다시 네, 해맑고 순진하고 네, 정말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네, 저 자신을 네, 돌이킵니다. 부담이 있다면 부담 내려놓고 네, 또 네, 원망이 있다면 원망도 내려놓고 네, 다 내려놓기 위해서 네, 30년을 한결같이 지극정성을 다했어요. 그 제 마음의 행로를 꾸준히 네, 철저히 추적하면서 오늘에 이루고 있습니다. 제 마음을 제가 다스려야죠. <laughs> 네, 저쪽에 가서 네, 새가 앉아있네요. 네, 그걸 찍으려고 했더니 이렇게 네, 철저 <laughs> 방충망이 네, 가로막네요. 네, 저것도 전보 상태인가? 안테나인지 전보 상태. 아, 네, 눈이 나빠서 네, 아, 저쪽에 가서 앉아 있어요. 아무튼지 간에 네, 고민이 깊다는 뜻입니다. 네, 시끄럽게 네, 고민하는 게 아니고 네, 시끄럽게 무슨 저기 푸념하는 게 아니고 어떤 결정을 해야만 되는지, 네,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지, 네, 전연을 죽이고 네, 우리가 무사할 수 있을지, 네, 그거를 고민하고 있다면 조용히 하겠죠. 네, 저를 죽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네, 저 죽일 수 있다면 벌써 죽였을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가로막고 계시기 때문에 못 죽였다. 네, 전 그렇게 확신합니다. 네, 그리고 네, 저를 죽이면 저는 화랑간창이 되는 겁니다. 제가 감당해야 할 소임, 네, 완전 무가리하게 감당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 제가 길러야 될, 제가 책임지고 네, 양육해야 될 네, 제 딸이 사망했고, 제가 네, 똑바로 세우고 싶었던 제 남편 서대원도 네, 살해당했고, 다 검찰이 살해했습니다. 네, 새가 네, 날아갔네요.
네. 방충망이 가로막고 난 다음에도 네, 저 앉아 있었는데 네, 날아갔습니다. 네, 저렇게 새들을 통해서 네, 하나님은 검찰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무슨 고민을 하는지 아니면은 짜증을 누르면서 왁자지껄 네, 투정을 하면서 네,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네, 남발하고 있는 중인지 최소한도 네, 그 정도는 네, 제가 네, 판단할 수 있도록 네, 항상 저렇게 새들을 통해서 네, 열연을, 새들이 열연을 해요. 열연을. 아, 어떤 날은요 2시간 이상 앉아 있어요. 저게 저렇게. 네. 2시간 이상 앉아 있을 때도 네, 있었습니다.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이제 네, 끝장을 내야만 할 때가 네, 왔습니다. 네, 나를 죽일 것인지 살릴 것인지 검찰에서는 결단해야만 되고요. 네, 저는 조용히 기다려야 되겠죠. 하나님의 처분. 네, 검찰의 처분이 아니죠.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처분하는 대로. 네, 하나님이 네, 처분해 주시는 대로. 네, 오라고 하면은 가자고 하면 갈 것이고 아직 더 남아서 네, 네가 완성해야 될 책 완성하라고 그러면 네, 완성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지금 제 목표는 네, 여기서 아니면은요. 네, 저기 네, 국회의사당 예, 앞에 나가서 굶어 죽기 위한 네, 화랑간창이 되기 위한 네, 단식 네, 투쟁 아니에요. 네, 거기서 그냥 네, 글쓰기 작업 계속하면 돼요. 네, 어디 그늘에 앉아서 <laughs> 글쓰기 작업 계속하면 돼요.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 네, 증거 서류 보면서 네, 거기에 예, 그 담긴 내용들을 네, 설명하면 네, 설명해서 저기 등록해도 되고요. 네. 2022년 3월 7일 네, 지금부터 네, 5달 전인가요? 넉 달 전이었는가요? 네. 거의 네, 아무튼지간에 네, 거의 5달이 다 돼가는 거죠, 지금. 네, 청와대 앞에서 정말 굶어 죽기 위한 단식을 시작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네, 동영상도 네, 만들어서 기록적이에요. 등록할 수가 없었어요. 모든 것이 너무 착잡했고 너무 저기 하니까 네, 아무런 네, 글도 작성할 수 없었고 동영상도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네, 그냥 예, 굶어 죽어야 되는지 아니면 살려주실 것인지 확인하기 위한 네, 단식을 24일 동안 했어요. 근데 집에서 나올 때 네, 너무 내 활기차면은 그 저기예요. 밖에서 고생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집에서 한 3일을 단식을 했어요. 또 네, 그렇게 네, 배고픔이 뭔지 이제부터 굶어야 된다는 거를 제 위에게, 저 자신의 육신에게 네, 알려드리고 적응할 수 있는 시간도 네, 그런 식으로 가졌던 거죠. 네. 아무튼지 간에 네, 그 결과로 또 네, 깨우친 게 많습니다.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이제는 네, 정말로 네, 결단, 저는 네, 이제 용단 내리고 결단하고 제가 작성해야 될 글 작성해서 네, 유포시키고 네, 그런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검찰에서 네, 그거 막으려면은 네, 절 죽여야 돼요. 스스로 개가천선하려면 네, 인정하고 네, 자복하고 회개하면 되고요. 네, 그거 막 제 그 저기를 막으려면 저를 죽여야만 합니다. 네.